육십오 년생이고 경기도 시흥에 사는 박석구입니다. 처음에는 모기 물려가지고 모기 물린 것처럼 해가지고 염증이 생겼어요. 발, 그 엄지발가락 그 부분에, 부분에 생겼는데 거기 염증이 생겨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더니 봉와직염으로 처음에 판정 받고 치료 받았는데 그 다음에 여름만 되면 또 그 증세가 또 나타나는 거예요.
봉와직염 판정받아 동일하게.
동일하게 그러면서 이제 자꾸 자꾸 더 심해지는 거예요. 그 심해지는 게 나중에는 이제 대학병원까지 가서 치료를 받을 때 다리를 잘라내는 게 차라리 발목을 잘라내는 게 더 나을 거다. 그 얘기까지 들었거든요. 듣, 듣고 나중에는 이제 마약성 진통제를 하루에 한 두 알, 세 알씩 계속 복용하면서 이제 아내가 인터넷을 이제 찾아봐, 찾아봐가지고 요 한의원까지 오게 됐어요.
남편이 딱 그걸 받아갖고 온 순간 제가 완전 심장이 막 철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왜냐면 그거를 먹기 시작을 하면 점점 심해진다는 거잖아요. 점점 심해지면 진짜로 다리를 절단해야 될 것 같고, 이 사람이 진통제를 먹으면 한 길어야 한두 시간이에요. 한두 시간 정도 좀 평온하다가 또 아픈 거예요. 그리고 한 번 아프면 진짜 막 떼굴떼굴 굴르고, 그래서, 그래서 안 되겠다, 이거 빨리 찾아봐야 되겠다, 그렇게 해서 여기 찾게 된 거죠. 그래서 되게 힘들었죠. 되게 막 감기도 잘 앓고 맨날 힘들고, 집에 오면은 어 나왔어 이렇게 밝은 표정이 아니라 거의 다 죽게 된 모습으로.
이게 저희는 이제 주말 부부거든요.
예, 그러니까
주말 부부다 보니까 금요일 날 밤에 끝나서 올라오면 당진에서 시흥까지 거리로는 한 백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. 근데 올라오는 시간이 세 시간 반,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이 걸리는데 올라오면 다리는 왼, 왼다리니까 왼쪽 다리가 마약성 진통제는 먹으면 운전하지 말라고 항상 써있거든요.
차 막힌
집에까지 오면 일주일 동안 고생해서 그, 그 소리는 안 들려요. 일단 씻고 누워야 되겠다. 그 생각밖에 없는 거지.
아프니까. 저희는 그냥 의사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니까 저, 그러니까 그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그게 봉와직염은 원래 그 무슨 염증약을 먹으면 금방 낫는 건데 이 사람 안 낫는 거에서 수술도 했어요. 아니요, 몰랐어요. 전혀 몰랐어요. 그러니까 혈관염은 나중에 그 제가 그 의사 선생님한테 적어주세요라고 얘기했을 때 그 선생님이 그 청피반 혈관염이라고 적어주셔서 그래서 혈관염인 줄 알고 그전에는 그냥 이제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상처가 더디 낫는다라고 생각을 했죠.
이제 피부과 쪽에 이제 아, 알러지 생, 많이, 많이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으로 느- 그 병원에서도 그렇게 처방을 해주고 그렇게 치료를 받았거든요.
네, 맞아요. 그런 거. 네.
한 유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가 증세가 생겨요. 그래가지고 찬바람이 나면 없어져요. 덜 아프니까 병원도 매주 가다가 이제 이 주 가다가 한 달 가다가 그러면 괜찮아지니까.
안 가고.
그런데 또 그 봄 오월 달, 유월 달 딱 되면 또 증세가 또 나타나요.
다음에 제일 아팠던 건 이제 통증. 어, 제가 옆에서 참을 수가 없어요. 자다가도 아파가지고요. 거의 막 우- 거의 울기 직전 있잖아요. 막 어른이니까 울 수는 없고 막 어쩔 줄을 몰라요. 땀을 막 머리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. 그리고 걷는 거. 아프니까 이쪽 다리를 못 쓰- 왼쪽 다리를 못 쓰잖아요. 그러니까는 걸을 때 쩔뚝 절고 그다음에 본인이 아프니까 대인관계가 별로 안 좋았어요. 그리고 스트레스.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으니까는 누군가 농담으로 넘기고 받을 수 있는 그런 말도 짜증내고 그러니까 사람들도 관계도 별로 안 좋고 그러니까는 주말에 우리는 어디를 안 갔어요. 딱 집에만 있는 거예요. 딱 오면은 어디 놀러 가거나 뭐 아니면 모임이 있거나 모임도 일부러 안 가고 본인이 아프니까 그래서 싫어라 했어요. 그런 거를 전혀. 그래서 집에 집도 사실은 조금 집에서도 또 애들도 그렇고 좀 조용했어요. <laughs> 어, 왜냐면 저 본인은 아픈데 옆에서 막 히히덕거리고 그러면은 짜증내고 하니까 그런 것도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는 너무 많이 아파하고 이 사람이 그래서 이제 마지막 치료의 길을 여기로 본 거예요. 마지막 치료의 길을. 예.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여기 오게 된 거죠.
처음에 와서 음식으로 다스린다는 거는 이건 뻥이다. 거짓말이다.
<laughs> 불신이죠. 맨날 너무 바빠서 그 십 년 이상을 병원에 다녔는데 안 나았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불신하는 거예요.
근데 이제 불신을 했는데 하면서 약하고 체질 개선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음식을 싹 바꿨어요.
처음엔. 그, 그 저기 원장님 말씀해 주신 대로.
야채하고, 예, 야채하고 하고 먹고, 먹고 났는데 그 느낌이 있잖아요.
소고기 매 끼마다 소고기 먹고.
아픈 게 예를 들어 십이었으면 조금씩 조금씩 가라앉는 느낌이 딱 들어요.
그냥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네. 십 년을 고통을 당하다가 오면 너무 괴롭잖아요. 네. 그리고 이게 저는 그거를 이렇게 일일이 일일이 찾아보고 찾아도 안 돼가지고 이 한의원이 많이 좋아져가지고 <laughs> 그런 것들 광고가 많이 돼서 그런 더 많이 아프기 전에 빨리빨리 오셔서 치료를 받았으면 좋겠어요.